네, 안녕하십니까, 게르티비 이티스타TV 학교로 길상이를 첫 번째 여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뭐래? 지금 바꿔도 된다고 하셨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게임 종료 시간 맞추기 미션이에요. 자, 오차범위 따라서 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십오 분으로 가겠습니다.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으로 변경을 할게요. 아까 십 분이라고 말했는데 십오 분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십오 분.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삼십 초 범위 안에 맞추면 되는 거잖아, 그치? 십오 분. 지금 경기 시간 오십 초. 오케이, 십오 분으로 가겠습니다. 이십 분도 할 거 그랬나? 아, 씨발. 아니 근데 솔직히 저그전은 좀 길게 가요. 예, 제가 초반에 끝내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십오 분, 네, 십오 분이 제일 적당한 것 같기도 하고 이십 분이 넘어가면은 힘들 수 있고, 그죠? 니가 가야 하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니야, 십오 분 하면 돼. 아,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야! 방풀이냐? 아니 왜 갑자기 저런 사람 만나요? 진짜 나만 없어 진짜로. 하지마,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아, 방풀 아니야? 아, 시청자 아니야? 어떻게 딱 만나요? 저 말도 안 돼. 아니, 어떻게 이래? 어떻게 세상이 이래? 십이 풀이네. 십이 풀이야, 십이 풀이야, 십이 풀이야. 괜찮아 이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차피 뭐 또 저걸 여섯 개밖에 더 찍겠네. 개빡치지? 올인해. 어, 십오 분 안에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 일부러 지지 끌어줄게. 침착하게 갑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뭐 입구는 막혔고 잘해봐 할 수 있는 거 없고, 우리는 테크 트리 올리면서 운영 들어가겠습니다. 무조건 링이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 나왔고요.
자, 사드론 아니었고. 좋았다 친구. 그냥 overlord만 봐도 알아 형은. 오, larva를 한 번에 모았다가 찍었어. 오, 이건 뭐 저글링 찍으려다가 지금 들켜가지고 드론을 찍, 찍는 그런 느낌이죠? 호로로죠? 망하셨죠? 헤, 드론이죠? 예상 적중했죠? 십오 분을 끝내면 되잖아. 아니 뭘 걱정이야. 십오 분을 딱 끝내면 되는데. 내가 상대방 십오 분 안에 끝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완벽하게. lair를 올리지. 테크 빠른 것도 아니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갑니다. 침착하게 가면 돼요. zealot으로 한번 슥싹슥싹 때려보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 막아봐요 빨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zealot을 스리슬쩍 뽑아주면서 zealot으로 압박을 하고 상대방 조금 괴롭혀 놓고 이후에 추가타로 마무리 짓는 각까지 보겠습니다. 빼요. 아, 이거 왜 찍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죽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난하게 잘하고 계시네, 그제? 어, 빌드는 뭐 꼬이셨고 멀티도 꼬이셨고 기분은 안 좋겠지만 열심히 하고 계세요. 그건 알겠어. 자, 일단 zealot으로 한번 모아서 찔러보고 그 다음에 mutalisk든 뭐든 간에 대처할 수 있는 상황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침착하게 zealot 뽑아주고. overlord가 본진에 안 오고 그냥 앞마당에 훑어보는 게, 예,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상대방. 자, 정기시간 육 분. 십오 분에 끝낼 거면 지금 한번 흔들어서 압박을 하고 침착하게 하면 됩니다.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갈 때 캐논을 좀 지어줘야 돼. 그 다음에 아칸을 만들고 가보겠습니다. 히드라면은 뭐 zealot으로 대비가 가능하니까. 근데 mutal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비가 안 되니까 그거는 이제 그 지금 high templar 이렇게 연속해서 찍어가지고 윽박을 하겠습니다. Let's go. 자, mutal이냐 히드라냐 뭔지는 모르겠지만 칠 분 때 찌르기 아플 수도 있어요. 히드라. 이러면 스톰 업그레이드 누른 게 잘했죠. 여기까지 하고 빼면 게이드. 그 역습에 생각해야 되니까 캐논을 지어놓고. 여기 쉽지 않죠. 저글링이 나왔다. mutalisk 갈 수도 있어서 일단 캐논을 한번 짓고 있고요. 삼, 사, 오. 지금 경기시가 몇 분이야? 팔 분. 어. 음. 팔 분. 아, 이걸 십 분 대 공격으로 그냥 빈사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럴 거면 진짜로.
어, 잠깐만. 이득은 봤거든? 분명 이득을 본 건데 십, 십, 십 몇 분 때 공격으로 공격을 들어가서 윽박을 해야 돼. 최소 십 분, 오 분까지 그 상금이 있으니까, 오 분 플러스 마이너스 오 분까지 상금이 있으니까 일단 십 분부터는 공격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최대한 게이트 병력 찍어내면서 윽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분. 오, 뭐야. 럴커가 있으면 이후에 히드라리스크, 아 뭐야, 드라곤 테크 병력과 함께 해서 가면 되긴 하거든요. 아, 문제는 지금 좀 빈사를 만들어놔야 이따 끝낼 수 있다. 드라곤 나왔을 때 갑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바뀌어. 살짝 지금인데? 각인데? 지금 살짝 사려. 지금 빈사거든요? 지금 나왔어. 각 나왔어. 각 나왔어. 지금 약간 각 나왔죠? 지금 병력 모여서 한 번 더 들어간다면? 지금? 각 나온 것 같은데? 각, 딱 나온 것 같은데 여러분들. 됐어 이거. 솔직히 근데 됐다 이거. 된 것 같다 이거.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럴거 없어, 럴거 없어. 자, 십이 분. 지금 가. 아, 좀, 좀 이따가?
자, 홀드, 홀드. 조금만 더 기다려. 조금만 더 기다려. 십오 분 기다려. 아하! 십오 분 기다려요. 조금만 더 기다려요, 여러분들. 조금만 침착하게. 그냥 들어와, S새끼야. 오, 상태 이상해. 방풀 아니지? 오오오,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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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잘해, 잘해. 자, 십삼 분. 이제 뭐 럴컨 없고. 십삼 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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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고, 좀 뭔가 해보려고. 자, 살짝 이분이 좀 위까지 올라가면서 버틸 것 같거든요. 그렇죠? 뭔가 느낌 왔죠? 자, 그러면은, 자, 아직 안 끝났고, 뭔가 이제 끝날 각이 나와야 되는데, 아, 뭔가 아쉽다. 아, 십삼 분? 아, 요 정도면 뭐.
안녕하세요. 평소 페이스북으로만 보다가 생방 처음 보네요. 오늘 봄옷 입고 꽃 구경 갔다가 추워서 감기 걸린 거 같은데 이티형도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하게 입고 다녀주세요. 그런 의미로 보라 팬티 보여주세요. AcupunctureTV님 후원 이십이 원 좋잖냐? 굿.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